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북 실버 IT 통통 동네 이야기 시간입니다. 2017년 새해가 벌써 저만치 가고 있네요. 여러분 새해에 좋은 꿈 꾸셨나요? 오늘 이야기 주제는 실버들에게 아주 희망과 용기를 주는 내용인데요. 80, 90에도 나는 할 수 있다입니다. 요즘 100세 시대를 맞이해서 고령에도 불구하고 아주 활기차게 사회활동을 하고 있는 실버들의 이야기입니다. 그 주인공은 성북 실버 IT센터의 자랑스러운 분들이세요. 두 분을 모셨는데 인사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옥정인 선생님부터 인사해 주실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성북 실버 IT센터 컴퓨터 강사 옥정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정숙님께 자기소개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인사해 주시죠.
성북 실버 IT센터 회원 이정숙입니다.
네, 씩씩하십니다, 아주. <laughs> 그러면 먼저 우리 옥정인 선생님께 여쭙겠는데요. 컴퓨터 강사는 언제부터 하셨으며 또 강사가 되신 동기는 어떻게 되는지 좀 들려주시죠.
네, 밤골 경로당에 고령층 정보화 교육장이 있었는데 그때 김금순 센터장님 만났는데요.
네. 네. 몇 년 됐어요? 몇 년이죠? 그때가 2008년도.
2008년. 네.
예, 예.
그리고 제가 여기서 일을 하게 된 동기는
네.
정보기능 기기화 자격증을 땄어요.
아, 그걸 그 당시에요?
네. 네. 그건 2006년도에 땄어요.
와, 예. 예.
정보 운영 자격증을 땄는데 그거 따고부터는 컴퓨터에 아주 흥미를 느끼게 돼서 네.
네네. 아, 그랬겠네요. 네.
그리고 김금순 선생님하고 연결이 된 거는 네이버에서 우리가 홈페이지를 배웠거든요.
네. 네.
홈페이지를 배웠는데 그때는 뭐 닉네임만 가지고 서로 좋은 글을 주고받고 즐기고 그랬어요.
네. 그랬죠. 네네. 네.
그러다 우연히 만남을 갖게 되어서 김금순 선생님 만나고 오늘날까지 같이 그냥 오장열 선생님하고 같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시작을 하셨어요.
네.
그러면 우리 성북실버 IT 센터가 어떻게 시작됐으며 운영되고 있는지 김금순 센터장으로부터 한번 이야기 듣기로 하겠습니다.
방골 경로당은 2008년부터 2015년까지 고령층 정보화 교육기관으로 선정되었는데, 그때는 젊은 강사들에게 강사비를 지불하다 보니 옥정인 실버 강사에게는 소액밖에 드리지 못했거나 아니면 거의 무료로 강의했습니다. 우리는 주로 그래픽, 촬영, 편집, 스위시, 자격증 등 특수 항목을 공부하다 보니 실천과 결합해야 했습니다. 방골 경로당은 성북마을 TV에 가입하여 2016년 한 해 케이블 방송 TV로도에 32편의 영상뉴스, 통통 동네 이야기, 어린이 프로그램, 다큐멘터리를 유통했고 성북마을 TV에 34편을 제공했습니다. 또 옥정인 선생님이 교육한 수강생 중 최근 3년에 3명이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그 센터장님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우리 옥정인 선생님은 성북실버 IT의 산 증인이시네요. 그러면 전에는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네. 젊은 시절에는 교육계에 몸담고 있었어요.
네. 아, 그러셨어요.
네.
어쩐지 말씀도 조리있게 잘하시고, 또 벌써 진취적으로 뭐든지 하시는 게 다르네요.
아닙니다.
우리 이정숙님께 여쭤보겠어요. 연세가 어떻게 되셨다고 그랬어요?
금년 들어서 많이 먹었어요. 90살입니다.
90살.
예.
<laughs> 와, 대단하셔요. 누가 90으로 보시겠습니까? 근데 무슨 컴퓨터 자격증을 따셨다고 그랬는데 정보기술 자격 ITQ라고 했는데 작년 2016년 12월 29일 날 한국생산성본부 회장으로부터 받으셨다고 하셨어요.
예. 예, 예. 네, 예.
아니, 언제부터 컴퓨터는 배우기 시작하셨어요?
받았습니다. 네. 2008년 정보화 시대가 돌아왔습니다.
네.
그때 컴퓨터 아니면은 안 되겠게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 아, 그랬어요?
예.
근데 어떻게 자격증까지 따시게 됐나요?
옥정인 선생님을 만나게 돼서 옥정인 선생님이 ITQ 한글을 열심히 아주 개인 지도같이 잘 가르쳐 주세요.
네. 그러셨어요?
그래서 문서 작성을 하게 됐고 또 그 문서 작성하는데 실력이 붙었기 때문에 좀 내가 어느 정도 할 수 있는가 하고 시험하기 위해서 자격증을 한번 도전해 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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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셨습니까?
네.
근데 좀 힘들지 않으셨어요?
힘이 많이 들었어요.
네.
나이가 많으니까 젊은 사람에 비해서 많이 노력해야 하고 연습해야 하고 그래도 진도가 잘 안 나가네요.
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런데 여기까지 오셔서 정말 대단하셔요. 그럼 전에는 무슨 일을 하셨어요?
그 전에 가정주부였죠.
가정주부셨어요?
네.
근데 어떻게 이걸 이런 거 하실 생각, 시작도 2008년도면 그때 80대셨을 것 같은데?
예, 예,
와. <laughs> 아니,
그때 시대가 다르잖아요. 시대가 자꾸 바뀌니까 이걸 배우지 않으면 시대에 뒤떨어지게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배우게 됐지.
그렇죠.
예.
예, 예. 아니, 그런데 말씀 듣고 보니까, 이거 말고도 이정숙 선생님은 그 노인종합복지관에서 또 무슨 다른 활동도 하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네. 아, 나이가 먹으니까 복지관을 두드리게 되네요.
그렇죠.
근데 동기는 이제는 내 자서전을 한번 써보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복지관을 두드렸는데 눈에 창작반이라는 반이 있고 거기서 시공부를 하대요.
아, 그런 꿈을 갖고, 네, 네,
그래서 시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네. 오, 시 공부를 하셨어요.
네.
그러면 본인이 그런 재주를 있는 걸 아셨어요?
재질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뛰어들었죠. 근데 그때까지 꾸준히 배운 그때 시라는 것이 무엇인가를 조금 터득하게 되대요.
아,
그래서 거기서 1년에 한 번씩 간이역이라는 그 책을 발간하게 됐어요.
네,
그리고 거기 도전하게 됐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나이 80에 당신이 문학에 소질이 있다는 거를 발견한 셈이네요.
문학의 소질이 있는지 없는지도 몰랐죠. 그냥 덮어놓고 시작했습니다.
<laughs> 아, 글쎄, 그런데 그 동인지도 아마 해마다 발간을 한다고요.
예, 매년 1년에 한 번씩 그 회원끼리 동인지를 발간합니다.
어, 음, 예, 그리고 여기, 아, 그랬군요.
거기에 참석했죠. <laughs>
그래서 여기 간역을 하나 갖고 오셨는데, 우리 이정숙님의 시를 한 편 좀 소개해도 되겠습니까?
하도 되죠.
아, <laughs>
영광입니다. 너무 잘못 써서 미안해요. <laughs>
여기가 7, 8편에 시가 실렸는데요. 제가 한 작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삶을 위하여, 이정숙. 시골 장닭 꽃 끼어 새벽이 열리네. 도시의 도로 쌩쌩 달리는 자동차 소리. 서로 모양 다른 사람들. 내일 삶을 위하여 꿈의 나래 펴. 물결 흐르듯 돌뿌리 비켜 굽이굽이 돌아돌아. 힘차게 내딛는 발자국 소리 우렁차다. 모래 아래 하나인 나. 모래 아래 하나인 나. 목숨 다하는 날까지 서로 서로 어깨 동무하며 보람된 삶 살아보세. 이상입니다. 아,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시를 쓰시게 되셨는지 놀랍습니다. <laughs> 앞으로의 꿈이 무엇이에요?
아휴,
그럼 이거 자선, 응.
앞으로는 이제 시를 시작했으니까 시도 쓰고 수필도 쓰고 또 내 작품도 내고 그런 꿈을 가지고 있어요.
네네. 예. 아, 수필도 시고. 오, 아, 대단하십니다. 정말 얘기 듣고 보니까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정숙 선생님, 옥정인 선생님한테 배우셨으니까 스승이잖아요.
네, 스승입니다.
우리 이정숙 선생님이 보시는 우리 옥정인 선생님은 어떤 분이세요?
아유, 아주 친절하고 가르치는데 개인 교수 같이 그렇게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 처음 봤어요.
네. 그래요.
그리고 아주 진실하시고 아주 존경하신 선생님입니다.
네. 그러십니까?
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우리 선생님 그 제자를 보시는, 제자를 바라보는 그 느낌은 어떠십니까?
네, 이정숙 형님, 저희들은 가족 같은 분위기라 제가 형님이라고 그럽니다.
형님하고요? 예, 그렇죠.
네.
대형님인데.
형님께서는 수업 시간 되면 제일 먼저 오세요.
아, 그러셔요.
제일 먼저 오셔서 컴퓨터를 열어서 타자도 치시고 공부도 풀고, 근데 네, 아주 모범생이고요.
네. 모범생이시군요. 네.
우리 모두에게 본이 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분이십니다.
아.
그리고 저는 존경해요.
네.
저 연세에 저렇게 자격증을 딸 수 있는 건 너무 어렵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큰 보람을 느껴요. 고맙습니다, 형님.
옥정인 선생님 덕분이죠. <laughs>
아닙니다.
진짜 스승님은 제자가 본인보다 더 훌륭하게 되고 또 이렇게 훌륭하게 되면 그게 큰 보람이죠. 그죠?
네.
네. 정말 더 이상의 보람은 없을 거예요.
네.
그러면 옥정인 선생님 이거 말고도 참 10여 년 가까이 그 강사 생활을 하셨는데 좀 이런 얘기는 좀 자랑하고 싶다 하는 얘기가 있으면 좀 들려주시죠.
뭐 특별한 거는 없고요. 거기 공부하러 오시는 분들이 다 좋은 분들이세요.
아, 그러세요.
네. 그래서 그분들하고 함께 공부할 수 있다는 기쁨이 엄청 크고요.
네.
또 우리 형님처럼 저렇게 자격증을 따시니까 큰 보람도 느끼고요. 저가 그 맛에 삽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우리 이정숙님은 그 센터의 생활이 어떠셔요?
센터 생활은 아주 가정적이고 아주 분위기가 좋습니다.
네. 네.
그런데 너무나도 기계가 부족하고 기계가 고장이 잘 나고 이러기 때문에 센터장님이 굉장히 고심을 하고 계세요.
네. 네. 그래요.
좀 도와주세요.
네. <laughs>
<laughs>
네, 도와주십시오.
좀 좋은 광고 기회가 됐네요.
예.
<laughs> 이렇게 열심히 활동을 하시니까 가족들은 또 어떻게 반응을 보이시는지 궁금하네요.
가족들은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니까 그냥 바라만 보고 있어요.
네. 예.
근데 이제 거리가 너무 멀어서 좀 걱정들을 하지요.
네네. 아, 어디 사시는데?
인천에요.
인천에서 서울까지, 인천에서 서울까지
네, 네. <laughs> 네.
10년 근무를 하신 셈이네요.
즐겁습니다, 그래도.
아, 그렇군요. 우리 이정숙님은 가족들이 뭐라 그러시던가요?
나이가 많은데도 내가 하는 대로 놔두고 대단하다고 그럽니다.
다 대단하다고 정말 그런 소리 할 만합니다.
<laughs> 예, 예.
진짜.
<laughs> 감사합니다.
아, 대단하셔. 네. 근데 정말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두 분 너무 건강하신데 또 한 가지 여쭤볼 게 있어요. 아, 도대체 이렇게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은 뭐가 무슨 비결이라도 있으신지요?
<laughs> 유지할 비결이라는 건 없고요.
네. 네.
우리가 서로 사람과 사람 대인데 상대를 만나서 무엇이든지 상대를 이해를 하면 제 마음이 편안해져요.
네. 아, 음, 음.
그리고 아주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매사에 감사하면서 감사 생활을 하려고 마음 먹고 노력하고 있죠.
아, 그러면 그게, 하기야, 그래요.
그것입니다. 네.
정말 우리가 마음이 건강해야 몸도 건강한 것 같아요. 그죠?
네.
마음이 아프면 몸도 아파지더라고요.
맞아요.
네.
네.
옳은 말씀입니다. 우리 이정수님은 어떠세요? 건강, 이렇게 건강의 비결이?
아, 건강 비결은
네.
한 목표를 가지고 꾸준한 노력과 또 규칙적인 생활과 긍정적인 생활을 가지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생활을 하면은 건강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네. 네, 네. 네, 네. 네. 아, 그래요. 그래도 혹시 또 신체적으로 어떠한 무슨 뭐 운동이나 특별한 거 하시는 건 없으세요?
실제적으로 걷는 거 운동하고 또 복지관에 가서 주어진 내 책임을 다하는 거, 또 머리를 많이 쓰고 컴퓨터 하는 것이 내 취미예요.
네. 아, 아, 그래요.
네.
참 좋은 취미 갖고 계셔요, 정말.
네.
아, 우리 이정수님께 여쭤볼게요.
네.
이렇게 자격증까지 따셨는데 타자 실력도 대단하실 것 같아요. 1분에 몇 자 치세요?
아, 150타 칩니다.
1분에 150타를 치셔요.
아, 그래서 옥정 선생님이 200타를 쳐야 된다 그러는데 200타를 치려고 열심히 해도 안 되네.
<laughs> 아유, 그만해도 엄청 잘 치시는 거, 대단히 잘 치시는 거죠.
대단하셔요. 그러면요. 네.
아유, 금년에는 200타, 300타도 목표를 가지고 치시면 되겠습니다.
에, 그러려고 노력합니다.
네, 꿈 이루십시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옥정인 선생님 연세 여쭤봐도 되려는지 모르겠는데 꼭 알아야 되겠습니다.
네. <laughs> 아유, 부끄럽습니다.
연세가 어떻게 되셨어요?
38년생 80대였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네.
정말 대단하십니다. 아니, 옥정인 선생님은 그동안에 제자들도 많이 양성하셨을 것 같은데, 아니, 본인 스스로가 또 자격증도 많이 따셨다고 들었어요. 어떠어떠한 자격증을 따셨는지요?
2006년도에 정보기기 운용기능사 자격증 따고요.
네. 네.
또 연도가 2000 2010년에 ITQ 여기 자격증 땄어요.
네네. 아, 그랬어요.
한글. 네. 한글 자격증 따고 또 2년 전에
또 있습니까? 네.
<laughs> 포토샵 자격증 땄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네. 그래서 자격증이 3개.
와, 그러면, 어, 그러면, 다방면으로 다 한 가지만 학생들한테 지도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를.
네. 아유, 아닙니다. 아니요. 가르치는 거는 ITQ 한글만 가르쳤어요.
네. 네, 네, 그러셨어요.
네. 네.
본인 자꾸 또 다시 공부하셔서 도전하시고 도전하시고 그러셨나 봐요.
<laughs>
그리고 그럼 제자들은 또 어떤 분들이 자격증을 따셨는지, 몇 분이나 되는지. 네.
아니, 저기 박경숙 선생님이시라고 아주 훌륭한 그 선생님이 포토샵을 하시는 선생님이
네. 네.
ITQ 한글을 따셨고요.
네, 네.
또 스위시를 가르치는 최경호 선생님께서도 지난번에 ITQ 한글을 따셨어요.
네, 네. 네, 네.
근데 이번에 세 번째가 이정숙 형님이세요.
아, 그러셨군요.
네.
그동안에 참,
앞으로도 또 이렇게 시험에 응시하면 붙을 만한 능력을 가진 분이 또 몇 분 계세요.
예, 예.
네.
많이 있으신데 그분들을 아직 도전을 안 하고 계시네요.
네, 아직 도전을 안 하셨어요.
네, 네. 하여튼 더욱 제자 많이 두시기 바랍니다.
아유. <laughs>
<laughs> 우리 이정숙 선생님은 자격증을 왜 따시려고 하셨습니까?
ITQ 공부를 하다 보니까 내가 자신이 생기고 또 모두 이 자격증을 기피하지 마.
네. 네. 네.
나는 이 공부한 것을 이 표적을 좀 보여주고 싶고 또 내가 얼마나 할 수 있는가 도전도 하고 싶어서 자격증을 도전해 봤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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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근데 이 연세에 정말 거동도 힘드실 텐데 집에서들 무리하게 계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 생각하면은 정말 대단하신데.
그런데 공부하다 보면은 모든 게 하고 싶은 일이 되면은 이게 성취감이 좋아서 성취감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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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겨요. 네. 그러면 우리 실버들에게 좀, 우리 집에만 계시는 실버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저기 보시고 저 카메라에.
보다 나이가 먹었다고 집에만 있지 말고 여러 군데 복지관이 많이 있습니다.
네.
시설도 좋습니다. 자기 적성에 맞는 모든 일을 배워가지고 열심히 하면은 나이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하고 싶은 거 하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게 활동하는 거고 자기 취미를 살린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럼 끝으로 우리 두 분의 그 꿈이, 남은 꿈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여쭤볼까요? 네.
앞으로 무슨 계획 같은 거?
네네.
저는 특별한 계획은 없고요. 건강이 좀 좋지가 않아서.
어디가 괜찮으신 것 같은데.
<laughs> 네.
<laughs> 네.
좋지 않아서 그저 지금처럼만 하고 있는 일을 꾸준히 할 수만 있으면 그것이 기대입니다.
네. 지금처럼요.
네.
네네. 앞으로 좀 꾸준히 지금 그대로, 그 모습 그대로 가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정숙님은 또 무슨 계획 가지고 계세요?
아까 얘기했듯이 제 꿈은 시와 수필화 이 공부를 좀 하려고 그러는데 이게 머리가 안 돌아가요.
네. 아.
그런데 열심히 노력해서 하는 데까지 해보려고 그 꿈을 가지고 있어요.
아까 자서전 얘기하셨는데 뭐 머지않아 나오실 것 같은데요? 아, 저기 자서전 하나 내실 것 같은데요? 준비 중이세요?
자서전 글쎄 아직은 멀었어요. 아직은 아주 공부하다 보니까 너무나도 어려워요.
<laughs> 네.
어렵고 힘들어요. 그러나 좀 계속해서 해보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
아, 예. 그럼 우리 이정숙님은 꼭 자서전 내시고 또 시집도 내시고 수필집도 내시고 아우, 하실 일이 많으시네요.
네, 꿈은 많죠. <laughs> 아직은 나이가 많아도 꿈이 많습니다.
꼭
<laughs>
아, 예. 꿈이 있어야지 삶에 보람이 있지요.
예, 예, 그래요.
예. 꼭 이루시기를. 네, 여러분. 우리 80을 바라보는 옥정희 선생님과 또 90에도 이렇게 컴퓨터에 자격증을 갖고 이렇게 열심히 활동하시는 이정숙님 이야기 잘 들으셨지요? 여러분 모두도 활기찬 새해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성북실버 IT 통통 동네 이야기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끝으로 다 같이 새해 인사 좀 드릴까요?
네.
시청자님들한테? 아니. 먼저 인사 그냥 말로 먼저 하고, 말로 먼저 해볼게요. 네, 새해 복 많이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다시 하니.
이제 또.